아이, 할 수 있어. 옳지. 여기다 올려놔, 이제. 이쁘게 안 됐어? 마음에 안 들어? 다시 해보자, 다시.
안 돼.
아빠가 해봐? 태연이 그럼 딴 거 해. 그거 할 거야? 이건 아빠가 될게. 잘 안 된 건.
안 돼. 아, 아, 안 돼.
할 수 있어. 이것도 안 할 거야? 응, 하지 마.